쌤, 너 발음 있잖아요. 그거 제가 들었을 때는 D가 아니라 리을로 들리는데 리을로 하면 안 돼요? 안 돼요. 꼭 D로 발음하셔야 돼요. 아, 근데 아무리 들어도 리을인데? 아니에요. 잘못 들으신 거예요. 꼭 D로 발음해야 됩니다. 아, 근데 여러 번 들어도 리을이에요. 아니라니까요. 아니라니까요. 진짜. 당신이 D를 리을로 듣는 이유. 첫 번째, 당신이 초보자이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아직까지 소리가 구분이 잘 안 되는 거죠. 두 번째, 베트남의 D는 우리나라 리을을 발음할 때랑 되게 뭔가 좀 비슷하게 오히려 발음이 돼요. 자, 지금부터 집중해서 제가 하는 걸 좀 따라해 보도록 할 건데, 특히나 혀의 움직임, 혀가 닿는 위치에 좀 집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지금부터 따라해 주세요. 리을, 리을, 바라보다, 바라보다, 본래, 본래, 분리, 분리. 자, 여러분 혀가 어떻죠? 혀가 정확하게 윗니의 뒤쪽을 꼭 쳐야 하고요. 얘가 리을을 할 때는 이렇게 내려요. 혀를 좀 강하게 내리면서 좀 움직이는 동작이 있어야 돼요. 자, 베트남 D도 마찬가지예요. 가다는 D 이게 아니라 리, 리, D가 아니라 리, 리. 자, 가다란 뜻도 되지만 오다 도착하다. 된 이게 아니라 된, 된, 된. 자, 맞다란 단어 둠 이게 아니라 룸, 룸, 룸. 자, 얼음이란 단어 다 이게 아니라 라, 라, 라 이렇게 발음됩니다. 그런데 이 단어들을 빨리 하다 보니까 이 D가 마치 리을처럼 들리는 것 뿐이지 절대로 리을 소리를 내는 건 절대 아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D, 러, 러 이거를 발음할 때는요, 절대 리을로 소리 내서도 안 되고요. 리을처럼 소리 내려고 노력하셔도 절대 안 된다는 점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Hiểu không mọi người?